참 예, 노회가 우리 노회가 어떤 노회보다도 가장 좀 화목하고 또 평안하고 은혜롭고 참 모범적인 노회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노회장으로 있는 동안에 무엇보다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노회, 또 모든 노회원들이 행복할 수 있는 노회, 모든 교인들이 영적으로 더 이제 성장하고 발전하는 노회가 되도록 하려고 그렇게 합니다.
지금 노회가 몇 대 노회장이야?
좀 정확하게 제가 몇 대인지 제가 예.
됐어요. 됐습니다. 목사님 섬기는 교회가 신흥교회예요?
예. 제가 제 22대입니다. 22대.
22대.
예, 예.
지금 노회장 22대.
예, 예.
그리고 이제 교회는 신흥교회고.
예, 예. 장성 신흥교회입니다.
장성.
장성 신흥교회.
그 장로님이 두 분 계시고.
예.
교세는 어떻습니까?
교세는 한 60명 정도.
아, 예. 힘드시겠네. 노회장 하시려면 힘드시겠어요.
아니, 좀 하나님의 은혜로 잘. <laughs>
금년에 그 전남 제1노에서 그 부총회장을 이제 추천할 거 아닙니까?
예.
그러면 아주 노회에서 책임지고 좀 당선까지 몰아줘야 될 텐데 수고가 많으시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해요.
예, 예.
예.